이제 점령전 진행 중인데요. 와, 이거 큰일 났어요. 저번 주도 삼십 분 했는데 이제 이번 주는 난리 나서 지금 너무 늦게 켜서요. 그래서 난리 난 김에 네, 바로 장비를 세팅하려고 합니다. 요렇게 장비 승계해서 와, 옵션 빠방 하죠. 솔직히 말해서 옵션 좀 더 바꿔야 되는데 지금 그럴 시간이 없어서 그냥 바꾸고 있습니다. 좀 아쉽죠. 돌려야 되는데 돌려 돌려 돌림판. 자, 아, 이것도 바꿔야 되는데 일단 일단 돌립시다. 일단 시간 없어요. 일단은 승계하고 <laughs> 나중에 봅시다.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죠. 네, 죄송해요 여러분. 자, 일단 빨리 강화하고 악세 끼고 달려야 돼요. 어디다 달리냐? 다 뚜까펠, 아, 뚜까리가 아니고, 아, 몰라 막. 아무튼 네, <laughs> 가야 됩니다. 자, 잠시만요. 정신이 없어서 지금 말이 헛나오고 있어서 죄송하고요. 네, 가빠다 가라 그냥. 아, 이거 이거 가, 이거 한번 돌려봐야 되는데. 일단 갑시다. 음, 활 필요 없죠. <laughs> 아우, 죄송해요. 네, 활은 뭐 이미 거의 완료가 되겠어. 맞을걸요? 단검이었나? 치매가 이걸. 자, 일단은 빨리 강화합시다. 시간이 없어요. 승계. 아, 이건 다시 잠궈 다시 켜야 되는구나. 아, 이 정도면 괜찮아요. 그냥 이거 써도 될 것 같은데. 이거 이거 어떻게 나왔냐? 근데 여기서 지금 모자른 게 뭐냐? 크댕감이죠. 이거 아무래도 돌려야겠네요. 자, 그래도 묶을 거 있으니까 일단은 봅시다. 일단 강화합시다. 활이 내 지금 최상급이 맞나 근데? 그건 빨리 볼게요. 근데 어차피 저거 테크가 낮은 거라 상관없을 것 같은데? 아, 최상급이구나. 더 올릴 필요가 없네 진짜. 네. 자, 빨리 강화합시다. 지금 시간 없어요. 너무 급하게 하는 것 같죠 여러분? 죄송해요. 급해요. <laughs> 급하니까 급하지. 안 꾸랭? 꾸랭! 죄송해요. 당황했죠? 빨리 어 십 분하고 삼십 분 뒤라도 비교해야 돼. 지금 시간이 없어. 저희 길드가 상당히 강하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요번에 이제 그 약탈전 덱을 다 꾸려놨거든요. 그래서 한번 기대해보고 있습니다. 어느 정도 성능을 발휘할지. 너도 나도 야 나도. 아이 뭐야 씨. 뭐야 이거. 어? 뭐야. 아, 활이 강화가 돼 있는 거구나. 어, 저 나중에 끼면 되겠다 그냥. 아, 저 크파가 조금 애매한데 지금 시간이 없죠? 돌려볼까? 다 잠겼니 근데? 잠기긴 잠기고 돌리는 거야? 어... 없어. 잠깐만 해볼까요? 아, 이것도 있구나. 호락! 크파! 크파! 아, 근데 지금 아, 이거 지금 나 하는 게 궁수 맞지? 야, 뭐냐 이거?
아씨, 마지막 한 번만 더. 아, 나 진짜 괜히 한 것 같은데. 저기요? 급한 빨간색! 나이스! 역시 대박. 아, 미친 거 아니고요. 어, 다행이네요. 개이득 됐죠? 어, 드디어 찜찜한 게 바로 퇴색됐어요. 나중에 이것만 바꾸면 되겠네요. 아, 미친 거 아니고요. 네, 다행이다. 영상각 나왔죠? 영상각? 어? 짝판. 뭐라는지 모르겠죠? 저도 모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근데 이 영상 찍고 이제 이불킥 할 각은 이백오십팔 퍼센트 정도 될 것 같고요. 뭐라는지 모르겠다고요? 저도 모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일단은 <laughs> 일단 빨리 갑시다. 요번에 장비를 확 맞춰야겠어. 이제 다시는 다 쓰이는 신경 안 쓰게 해야겠네. 자, 일단 도적이 끼고 있는 거 다 갖다 빼고요. 그다음 궁수가 끼고 있던 것도 다 갖다 뺍니다. 왜냐? 성기사에 낄 거거든. 자, 일단은 악세 제일 좋은 현자를 마법사한테 끼고요. 그리고 신비소환수 성기사한테 껴줍시다. 아직도 장비가 신비네. 요번에 옮기일만 하죠. 근데 너무 옛날 거라 옮겨야죠. 세팅 한번 바꾸고 다 해야 될 것 같아. 자, 그럼 마법사랑 성기사 준비됐고, 특히 마법사는 빵빵하죠. 보석도 빵빵한 편이고, 이 정도면 뭐 더 세팅하고 싶은데 룬만 좀 강화합시다. 마법사 빨리 빨리. 야, 체력 증가, 지능 증가, 마법 공격 증가, 팔 초간 지속 데미지 증가, 스킬 공격력 증가 다 증가하죠. 돈도 오지게 드네요. 거의 이억 가까이 드네요. 이억 골드. 이렇게 해서 팔십칠 됐죠. 빨리 꺼, 빨리 꺼, 빨리, 시간 없어 마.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말씀드린 딱 십 분 됐네요. 자, 그럼 가봅시다. 자, 제가 이제 저번 주 기록 같은 경우는 전적이 없어요. 참여를 못했거든. 네. 그러네. <laughs> 잠깐만. 근데 저번에, 저, 저번에 찍은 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도전자 스킬은 진행하고 체력 그리고 힘 찍겠습니다. 네. 덱은 일단은 뭐 나이아, 네. 인피 일강, 아, 인피니티, 그리고 테레나스 인피 일강, 마법사 인피 일강, 벨, 랑랑, 블리저미터 인피강 해서 예, 좀 나름 빵빵한 것 같은데 가보겠습니다. 십팔 분 남았네요. 저번 주 기록을 제가 유튜브로 한번 봐야겠네요. 이거, 이거는, 이건 살짝 봐야겠어. 여기 있다. 열한 번째 아크강 달성 및 길드 점령 담치 협동까지 십이월 십육일 날 올린 거네요. 현재 저희 길드 일 등이 압도적인 일 등이네요. 압도적인 힘으로! 과연 전 몇 위로 올라갈지 기대가 되네요. 지금 사십삼 위인데 이게 데미지가 폭풍적으로 증가할 거거든요. 지금 사십이 위는 거의 처음부터 시작한 사람이네요. 따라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참여를 했습니다. 근데 진짜 우리 길드 멋져.
여기 있구나. 제가 저번에 점수했던 게 이런 점수네요. 요런 식으로. 이게 패치 전일 수 있긴 하지만 어, 삼 조 정도로 보입니다. 삼 조. 이렇게 해서 길드는 삼십육 위 했고 파티는 물리덱이었습니다.
이렇게 해서 점령전이 끝나서 길드는 이 위까지 하고 길드는 삼십육 위까지 했습니다.
물리덱. 이번에 어떻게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.
삼십육 위 많이 오르.
점수는 육조 육천억 정도, 육조 육천억 정도인데 삼십육인데 육, 아, 뭐야. 육조 삼천억이, 아, 육천억, <laughs> 삼조 육천억이니까, 네, 삼조 육천억. 네, 얼마나 올지 한번 봅시다. 자, 지금 뒤이어서 한 분이 더 <laughs> 들어오셨는데, 야, 이거 따라잡을 수 있냐, 이거? 지금 점수 넣은 게 십팔억이거든요. 십팔 분에 들어가서. 이게 지금 제가 천 배를 따라잡아야 되는데, 아마 보스전 나오면 이제 그때 폭딜이 나오겠죠. 근데 벨다나 랑랑이나 폭딜 전용은 아니거든요. 단일 타겟. 차라리 아슈레를 데리고 왔으려나? 예, 동료 추천도 급하게 못 보고 그냥 막 들어왔죠. 성기사나 마법사 데리고 왔으려나? 일단, 일단 성기사 둘 자체가 점령전 약탈전 전용이에요. 그래서 나이아도 힐러인데 점령전 전용이고, 벨다랑 랑랑 같은 경우는 벨다가 뭐였지? 아무튼 나쁘지 않은 거거든요. 벨다는 히드라에서 뭐 버프가 있고 랑랑은 아직 인피강이 없어가지고 제가 모르는데, 아, 볼 수는 있는데 까먹 못 봤거든요. 아, 일단 점수는 지금 따라잡는다는 느낌이 안 들죠. 왜냐면 보스가 관건이거든요. 일단 버프는 왕장창, 와장창 걸리고 있는데 애들이 그냥 순삭당하고 있죠. 그러니까 여기선 데미지 밀터기가 안 켜집니다. 근데 지금 제가 지금 말을 계속 씨부리는 이유는, 아, 말을 하는 이유는 이제 십오 분 되면, 예, 십오 분 되면 딱 그때부터 이제 보스가 나올 거예요, 아마도. 그때 딜이 이제, 아, 얘가 어떻게 되겠구나를 알게 되는 거죠. 지금 뭐 무조건 한 방이니까 딜이 상당히 센 거예요. 원래는 저거 물리덱 할 때는 이쯤 되면 한 방에 못 죽이고 그랬거든요. 무조건 한 방이잖아 지금. 장미꽃에 막 감싸여서 막 난리 났죠. 아니, 주먹 죽방 날리고 난리 났죠 그냥. 음, 여기선 점수가 딜미터가 안 되고 빨리 보스 나와야 돼요. 보스까지 한번 봅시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영상 편집해야 돼요 빨리. 아이고, 주말에도 일을 시켜. 짜증나게. 아, 죄송해요. <laughs> 여러분들 짜증나게 아니고요. 그냥 일진 사람한테. 맞다, 이게 드비램 룬 정리도 해야 되는데 강화라도 다 해놔야겠다. 네, 정말 복잡합니다. 보스 슬슬 나와야 되는데 이제 보스 슬슬 나올 거거든요. 오 분마다 나오는 걸 기억하고 있어요. 제 기억에. 뭐 제 기억이니까 정확하지 않을 수 있지만. 대헷 나왔다. 아닌가? 자, 오메가 오랜만에 보네요. 진짜. 오, 렉이 걸려. 빨리 보스 때려야 돼. 나왔다. 보스 나왔다. 이제 이제부터가 이제 시작입니다. 딜비터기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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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막 사람들 데미지 오징 오징창하게 나오거든요. 자, 지금 제가 사십사 일 밀렸어요. 야, 뭐냐 이거 미쳤냐? 이 점수 뭐야 이거 실합니까? 예? 예? <laughs> 바로 역전하고요. <laughs> 이 미친. 야, 이거 내가 진짜 처음부터 했으면 진짜 요번에 상위권 갔겠다. 아니 보세요. 아니 아니 <laughs> 지금 벌써 일조야. 몇 초 쳤다고. <laughs> 여러분 떡상하는 거 보니까 잭팟코인 떡상합니다 지금. 나 진짜 웃겨가지고. 일 점 이조 됐죠 바로. 야, 지금 거의 한 십몇 초 만에 저번 기록의 삼분의 일을 다 먹었어요. 이 주 전에. 이 주 만에 스펙이 이 정도 증가했다는 거죠. 아, 물론 이 주 동안이 아니고 한 달 동안 존버를 타서, 이제 존버는 뭐냐면 이제 어 나쁜 말이네 생각해보니까 좋게 버텼다. 네, 뭐 아무튼 몰라. 야, 저번에 삼십육 이었는데 지금 삼십사 위로 팍 올라갔죠? 이게 세팅이 중요하구만. 지금 저 일, 우리 길드 일 등분은 저 뭐예요 점수가? 천조야? 아, 천조국이네. 미국에 온 줄. 아주 갸드립 죄송하고요. 지금 뭐 이제 삼십사 위부터는 이제 조금 이제 <laughs> 버거워지고 있어요. 근데 늦게 들어온 치고는 상당하게 좀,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지금 보스 한 번 만났다고 저번 점수 다 넘는데요? 삼 점 육억? 아, 삼 점, 삼 점 육조? 저번에 삼십육 위로 삼 점 육조였는데 아니, 시간도 십삼 분 남았는데 아, 아무래도 우리 길드원 분들도 정체적, 아, 혀 꼬인다. 우리 길드원 분들도 전체적으로 spec up을 하신 것 같아요. 상당히 많이. 저도 이따가 버닝 포인트 돌리고 야누스 좀 기대하고 있는데 spec up이 많이 돼서. 야, 이건 너무 심한데? 이게 심지어 제르엘을 아직 안 넣은 거예요. 원래는 이게 그 블리즈드 윈터를 빼고 제르엘을 넣으면 더 좋을까라 싶었거든요. 근데 제르엘을 강화할 골드가 모자라요 지금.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건데, 원래 딜러 셋으로 하려 했죠. 지금 딜러 둘밖에 없죠. 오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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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조. 아, 쾌감 쩐다 씨. 지금 장미에 휩싸이고 폭탄 던지고 막 용가리 나가지고 왜 하고 막 어허? 주먹 날리고 그냥 저 꿀밤 맞으면 아프겠다니. 심지어 이거 성기사 맥강이거든요. 제가 이제 사제랑 그 사제랑 궁수밖에 아크가 아니어서 이제 슬슬 다음 아크를 생각하는데 마법사를 갈 것 같아요. 지금 상황에서는 마법사 제일 무난할 것 같아요. 병, 아니, 변신까지 하고. <laughs> 야, 육 점 육조, 육 점 사조 한 번, 한 번 보스 레이드에서, 그러니까 보스 잡는 게 삼 분, 그 쫄 잡는 게 이 분 이러네요. 느낌상.
예, 예, 뭐 <laughs> 점수가 세 배가 늘었어. 길드 점수는 거의 압도적이네요. 네, 뒤를 바짝 따라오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육 점 칠 육, 뭐야 이게 몇이야 이게? 곧 있으면 경대네 진짜. 이거 구천 조거든요? 진짜? 야, 경 찍겠다. 아무튼 여러분 보세요. 지금 누가 와가지고 뿅? 감기 걸려서 그래요. 야, 이건 삼십삼 위가 한 개구만?
따라잡기 힘들구만. 아직 업데이트 안 됐구만.
기준 미달. 기준 미달은 됩니다. 삼십이 는 가겠다. 네, 어떤 분이 육 일 미접하고 했다 해가지고 못 강텐데. 이거 혹시 이거 보시는 분 중에 <clears throat> 그 침묵길드 관심 있으신 분들 <clears throat> 스펙은 혹시 침묵길드 오고 싶으신 분들 기준을 제가 몰라서 나중에 한번 얘기할게요. 지금 못 가? 아니, 뭐 요즘 경쟁이 심하다는데 여기가 짱인데. 아니요. 아, 맞아요. 어. 여기가 짱이요. 여기 딱 있네. 응? 기준이 점령제 약탈전 피브이피 때 갇히신 분은 침묵 첫 번째 길드. 거긴 거의 일 등 하죠. 거의 약탈전 점령전 거의 일 등 합니다. 제가 맨날 보상 짭짤해 봤죠 여러분들. 모험이든 제가 삼 위인 걸 본 적이 없어요. 일 위 아니면 이 위야. 보통 일 위고. 침묵 두 번째 길드는 지금 두 명 모집하는데 통랭 천오백 등 이내 참가자네요. 침묵 삼 길드는 영 명 모집하는데 통랭 이천 등 이내. 피브이피 위주 환영. 음, 필수 참여는 점령전 길모, 길드 모험, 공성전 인데 공성전은 등록 시에 삼 회 참여고 아니면 상관없다고 하네요. 그리고 당주의 길컨 이 회 연속 미참하면 제명 대상. 월간 길컨 삼 회. 아, 월간이네. 어, 일 등 했네요. 길드내는 삼십이 위고요. 예, 이렇게 해서 일 등 합니다. <laughs> 야, 점수가 거의 다섯 배 넘게 올라, 다섯 배 가까이 오른 것 같죠? 다섯 배 넘게는 아니고. 네. 한 일 조가 모자라서. 네, 그래서 엄청난 성장을 했네요.
그 저희 길드도 길드 기여도가 네, 어, <laughs> 이번에 일경 구천조. 근데 일경이라는 소리 하는 건 처음 들어보네. 일경 구천조고 저번에가 일경 사천조. 거의 지금 한 사천이백조 정도가 올랐네요. 네. 퍼센트로 따지면 삼십 퍼센트 이상 정도인가요? 네, 이십, 삼십 퍼센트? 네, 상당히 네, 셉니다. 네, 그래요. 세요. 셉니다. 두 배 차이 나네 거의. <laughs> 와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오시면 네, 저 같은 뉴뉴비 막 성기사 맥강 이런 뉴뉴비도 하니까 어, 기준 살짝 보여드릴게요. 이건데 어, 지금 현재 모집하고 있어요. 한 명. 첫 번째 길 여기는 근데 단점이 있다면 모든 게 필참이고 어, 대기 준비돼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저 정도급 되면은 그냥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저보다 조금 약해도 되고, 예. 운 좀 좋으신 분은 오시면 되고, 여기는 천오백 등이면 그냥 저도 가끔 천오백 등 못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 예, 가끔 가다가 히드라 이런 거 까먹거든요. 제가 치매라. 아, 근데 그래도 어, 일단은 이 기준 되시는 분, 근데 저는 실제로 천등 안에 들어본 적 많이 있고 옛날에 랭커도 찍었습니다. 예, 지금이 그런 거지. 이게 왜 이렇게 떨리냐? 떨리니? 그리고 통랭 이천 위까지 있고, 뭐 길드 운영 방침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예, 공성전은 무승부 또는 승리할 경우 별도의 제재는 없다고 하네요. 저도 저것 덕분에 많이 살았습니다. 옛날에는 무조건 했어야 되는데, 예, 근데 웬만하면 참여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네, 약탈전 진행해봤고요. 네, 좀 영상이 긴데 이걸 다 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, 네, 보신 분들 감사드리고, 편집을 할까? 이게 보스 잡는 거면 될 것 같은데, 보스 안 잡는 거 이게 재미없어서 보스, 아니, 보스 잡는 것만 보여드리겠어요. 보스 안 잡는 건 재미가 없네. 제가 멘트도 안 하고. 아, 그럼 소환사에서 현재 이 조르딕을 키워보려고 해요. 근데 문제는 골드가 없어요. 진짜 진지하게. 지금 맥강도 못해. 그래서 이거 오늘 점령전 때는 이거 못할 것 같, 아, 오늘 약탈 나누수 때는 이거 힘들 것 같은데. 골드를 사야 되나 진짜? 아니 이거 골드나 팔아야지. 골드 필요할 때는 파네?
에?
네, 일단 <laughs> 파니까 사야겠, 두 번 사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편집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. 뿅.